네, 여러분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과제 중에 처음에 보면은 영어 단어 중에서 가장 난해한 서너 개의 단어들 중 하나인 그게 이제 문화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영어 단어 중에 러브, 우리가 사랑이라고 번역하는데 원래 그게 희랍어로 에로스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이거 번역이 되게 어려워요. 사실 정확하지도 않고요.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culture라고 하는 문화도 그 중에 하나인데, 요 지금 이렇게 인용부호로 가져왔는데 이 얘기를 한 사람이 레이먼 윌리엄스입니다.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고요. 이 레이먼 윌리엄스의 이 제자가 이 테리 이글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꽤 몇 번 왔었죠. 뭐 책도 번역도 많이 돼 있고, 예. 아주 직계 제자거든요. 그 레이먼 윌리엄스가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영어 단어 중에서 가장 난해한 서너 개 단어들 중 하나가 뭐냐면 문화인데, 이 문화에 대해서 정의 내린다. 이거 여러분 많은 책들을 읽어보시면은요, 이 문화 관련 책들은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하여튼 뭐 검색해 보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 문화에 대한 보통 네 가지 이제 정의가 있는데, 이 정의들은 우리가 앞으로도 이제 반복적으로 살펴보게 되겠지만, 보통 우리는 이제 문화 그러면은 그 문예론적인 입장 있잖아요. 예술, 예, 문화, 예술 이런 식으로 우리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게 이제 보통 많이 알려져 있는 거지만, 그러니까 이제 문화에 대한 정의를 보면 예술적이고 뭐 지적인 작업들 전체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또 말씀드릴까요? 정신적이고 지적인 발전 과정 그래요. 요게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뭐 지적 도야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살아가며 따르는 가치, 관습, 신념, 상징적 실천들 이런 거를 갖다가 또 문화라고도 하고, 이 마지막 이거 중요한데요. 총체적 삶의 방식 그래요. 보통 그냥 간단하게 삶의 방식 이렇게 얘기도 하거든요. Ways of Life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우리한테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문화 그러면은 그냥 예술, 예, 굉장히 고급 문화만 생각하는, 예, 뭐 그런 시작이 없었던 거 아닙니다. 그 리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입장이 있는데 리비스주의라고 그러거든요. 예, 문화와 문명 전통이라고 하는 바로 이 버밍엄 이 현대문화연구소에서 그 전에 있었던 이러한 이제 리비스주의를 받아들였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이제 좌파 리비스주의라고 그래가지고 문화주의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현대문화연구소의 이 호가트라고 하는 사람이라든가 윌리엄스나 뭐 그 다음에 톰슨 이런 사람들이 그 문화주의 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전에 있었던 주장들이 바로 리비스주의인데, 이런 사람들은 이제 굉장히 고급 문화, 엘리트 문화, 이런 주장을 많이 한 거죠. 그러니까 대중문화에 대해서는 이 문화가 완전히 저급해졌다라고 되게 한탄을 했는데, 지금 이 현대문화연구소의 이 3인방, 거기에다가 또 이제 스튜어트 홀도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죠. 즉 어떤 대중문화의 이 가치를 이 사람들은 꿰뚫어 봤고, 거기에 대해서 재평가했고, 대중문화, 그러니까 밑으로부터의 문화의 그 중요성, 어떤 그런 역동성, 이런 것들을 대단히 높이 평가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문화주의, 문화연구인데, 이 사람들이 받아들인 문화에 대한 정의는 총체적 삶의 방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리하실 수 있겠죠. 보통 이제 문화에 대한 정의는요, 문화 연구자 수만큼 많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 문화심리학이라는 학지사에서 나온 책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뭐 문화에 대한 정의가 한 장이에요, 앞뒤로. 예, 여러분도 정의하실 수 있어요. 근데 보통 많은 책들을 보면은 문화에 대한 정의가 이렇게 대표적으로 3개 또는 4개 이렇게 나오는데, 저희는 한번 4개 정도 살펴본 겁니다. 제일 중요한 내용은 이제 문화를 예술로 보느냐, 아니면 문화를 삶의 방식으로 보느냐. 이게 고급 문화와 대중문화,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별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이제 그 입장 자체가 총체적 삶의 방식이라고 하는, 여기에 이제 문화에 대한 정의의 주안점을 두고 작업을 해나갈 겁니다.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제 총체적 삶의 방식인데, 여기 관련해서 제가 하나 여러분한테 예를 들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게, 여러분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요, 유튜브에 특히 이제 제주 관련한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좋은 그 정보들도 많이 제공을 하는데, 특히 여러분 그 제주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한 달 살기, 뭐 두 달 살기, 아니면 뭐 1년 살기, 3년 살기, 그래서 제주에 이주해서 거기에서 이렇게 살고 계신, 또는 이제 끝내고 이제 다시 그 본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기록을 남겨놓는 그러한 그 영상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보통 보면은 조금 많이 등장하는 이제 제주의 어떤 문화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괸당 문화라고 그래요. 여러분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겪어보셨을 수도 있으실 텐데, 이 괸당 문화, 괸당이 뭐지? 이렇게 하는데, 뭐 본래 표준어로는 권당이라고 하는데 제주어로는 괸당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괸당은 이제 친인척을 얘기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친인척, 가까운 그런 어떤 친인척들 문화를 얘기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뭐 어디 가나 우리가 뭐 텃세가 있잖아요. 그렇죠? 뭐 박힌 돌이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 제주로 이주해서 조금 뭐 잠깐 사는 건 모르겠지만 뭐 아예 이제 그쪽에서 터를 잡고 뭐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괸당 문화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입도를 했다가 제주를 떠나는, 네, 그러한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제주도를 입도하는 분보다 제주도에서 이제 떠나는 분들이, 예, 뭐 더 많이 늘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예. 어찌됐든 여러분이 괸당 문화라고 하는 것이 그 제주에서 사업을 하거나 제주에서 그 생활하시는 분들이 부딪히고 그것 때문에 상당히 좀 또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요소들인 건 분명한데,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어떤 분은 굉장히 심하게 이 괸당 문화에 피해를 입었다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뭐 아니 이런 거 없는 데가 어딨냐, 뭐 딴 데는 더 그러더라, 거기서도 살아봤는데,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괸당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을 하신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제주도의 이 괸당 문화가 어떤 그 섬이라고 하는 특수성, 거기에다가 여러분 이제 조선시대의 제주도는 굉장히 이렇게 뭐라 그렇습니까? 이 귀향을 오는 그러한 섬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진상이란 말이 거기서 나왔는데, 소위 이제 그 해녀보다 해남들이 많았는데, 이 해남들이 이제 거센 물살을 헤치고 들어가 가지고 전복이나 이런 것을 채취해서 이제 한양으로 보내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양반들이 너무 거세게 너무 많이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일이 힘들고, 여러분 물속에서 우리 수영장 가도 힘들잖아요. 들어가만 있어도 막 호흡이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 참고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근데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양이. 진상의 양이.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게 얼마나 힘들면 여러분, 아우, 진상이야, 진상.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진상이라는 게. 얼마나 지긋지긋했으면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그 해남들이 그 육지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걸 누가 메꿔야 될까요? 그래서 제주말로 이제 잠녀라고 하는데 해녀들이 이제 그걸 대신해야 되는 겁니다. 뭐 살림도 해야죠. 밭일도 해야죠. 잠수도 해야 되죠. 진짜 제주 해녀의 삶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얘기할 수가 없는, 예, 정말 정말 불쌍한 삶이라고 할 수 있죠. 그걸 다 책임져야 됐었습니다. 이걸 갖다가. 그리고 이제 이 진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주도를 이탈하는 그러한 이제 해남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다 보니까 아예 이제 그 제주도에서 이제 육지로 벗어나지 못하도록 그렇게 아주 그 출도 금지령을 내려가지고요. 꽉 묶어놨죠. 이게 무슨 뭐 <laughs> 감옥입니까 이게? 이분들이 삶은 어떨 수밖에 없습니까? 결국에 이제 똘똘 뭉쳐서, 예, 뭐 서로 나눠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너무 사는 게 어려우니까 그래서 서로 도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여기에 또 이제 뭐 우리가 삼별초의 난이라고 얘기하는데, 항파두리에 마지막으로 이제 삼별초가 들어오는데 거기에서 제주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피해를 입거든요. 이제 어떤 외부 사람들과 외부 사람들에게 그 동조를 했다가 그로 인해 가지고 도민들이 피해를 입는 경우들을 보다 보니까 거기에서 또 이 괸당문화, 그러니까 친인척 중심으로 결국은 또 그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역사적, 경험적 그런 결과들도 같이 또 드러난 것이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4.3 사건 같은 것이 또 있죠. 예. 뭐 육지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사건이 있었어도 말도 할 수 없었고 울 수도 없었던 그런 정말 암흑의 시간들을 이제 벙어리 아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또 이게 장애인 비하가 되기 때문에 냉가슴 앓는 이런 일들을 이제 정말 그 세월을 사신 거죠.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다 보면 그 제주의 괸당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 못할 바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화에 대한 네 번째 정의에 보면은 총체적인 삶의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문화 연구를 통해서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제주의 4.3 사건이라고 하는 그 어떻습니까? 정말 그 어떤 냉전 시대의 산물이죠. 국제 질서, 국제 정치에서 벌어지는 이게 국내 사건하고 연관이 되면서 거기에서 벌어지는 이런 그 잔혹한 어떤 정말 제노사이드가 벌어졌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측면, 그러니까 냉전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걸로 접근을 해봤을 때의 괸당 문화가 또 있겠고, 그리고 이제 뭐 그 염홍 연합군 있지 않습니까? 이 연합군이 이제 삼별초, 이 사건도 굉장히 이중적이고 복잡해요. 예, 뭐 너무 한쪽으로만 뭐 이렇게 어떤 항몽이라고 하는 그런 저항만 가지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또 문신하고 무신하고의 또 갈등에서 벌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복합적으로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하튼 간에 어떤 그 제주 4.3과 그 다음에 그 항파두리에서의 그 항몽, 예, 삼별초의 항몽 그 행위, 이런 것들하고 같이 연관해서 본다면 이 제주도의 이 괸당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단순히 그냥 뭐 텃세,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보지 않을 수 있는 또 시각이 열리겠죠. 그리고 뭐 얘기 들어보면 또 살다 보면 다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친해지고 나면 뭐 너무 많이 갖다 주셔가지고 감당이 안 될 정도다라는 얘기를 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좀 그렇죠. 하여튼 뭐 괸당 문화. 한 가지 더 덧붙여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이제 제주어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제주 사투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투리하고 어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 그 사투리는요, 우리가 이렇게 들으면은요 대충 이해가 다 됩니다. 우리가 뭐 경상도 사투리나 또 전라도 사투리나 뭐 이해를 못 하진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주도는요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이 뭐 제주 5일장이나 이런 데 가셔서 평상에 앉아 계신 분들 얘기하시는 거 그냥 이렇게 옆에서 지나가면서 들어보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70% 이상을 알아듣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건 따로 독립된 언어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제주어라고 그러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사투리, 제주 사투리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고개만 끄덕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런 그 문화들에 대한 이런 접근에 있어서 뭐 어떤 엘리트적인 어떤 고급 문화, 그러니까 어떤 문화 예술할 때에 그런 차원으로 국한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이 문화 연구라고 하는 것은 정말 사회, 그 사회의 모든 문화들을 총괄할 수 있는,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삶의 방식의 총체적인 결과라고 하는 그러한 인식을 가질 때에 우리가 이제 이 문화에 대한 아주 포괄적인 그런 이해를 가질 수가 있게 되겠죠. 뭐 이런 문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말고도 제가 말씀드린 문화하고 이 정치하고의 관계가 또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문화와 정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하나의 사건이 있는데, 제가 많이 있지만 뭐 이 말씀 한번 드려볼까요? 지금 저기 미국에서는요, 미국의 텍사스에서 6주 이후에는 낙태를 금지, 아니 낙태라고 하면 안 되고 임신 중지를 금지하는 그러한 법안을 미국의 연방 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통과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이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주가 텍사스주인데요. 대단히 보수적입니다. 거의 뭐 저기 바이블 벨트라고, 예. 어떤 그 종교, 그 그리스도교 근본주의 쪽에 가까운, 예, 그러한 이제 바이블 벨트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보수적인 주인데 6주 이후에는 임신 중지를 못한다. 여성들이 임신했는지 안 했는지를 6주 안에 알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금 나온 결과로 얘기하면 뭐냐면 그냥 임신 중지 금지죠. 심지어는 거기 있는 이 공화당 쪽 의원은 뭐라 그러냐. 그리고 여성의 몸은 host bodies 그래가지고 다수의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my body, my choice입니다. 그게 이제 미국의 전통이었어요. 그래서 로 대 웨이드의 그 사건이 있는데, 그러니까 임신 중지라고 하는 것은 그 사생활의 자유의 하위 개념이다. 아니, 내 몸인데 내가 알아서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그리스도교 근본주의와 관련된, 네, 이 사람들은 뭐냐면 임신 중지는 살인이다 그러는데, 아, 이거 정말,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사회가 이런 게 바로 이제 문화 전쟁이고 문화 정치거든요. 어찌됐든 그 그 미국의 연방 대법원에서 이런 것들을 용인했던 이유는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 때 대법관들을 보수적인 인사들로 대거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제 5대 4로 그것을 갖다가 이제 받아들이면서 미국이 지금 굉장한 어떤 혼란의 직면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잘 기억해 두십시오. 10월 2일 날 미국 전체 전미 모든 주에서 이제 우먼 파워가 이제 드러날 텐데요. 근데 여성 행진이 있을 겁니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이제 나오는 거는 My body is my choice라는 거죠. 한번 예의 주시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시면 되겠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문화 정치입니다. 이게 문화 정치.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벌어지는, 아니, 거기에서 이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그 어떤 문화가 있거든요. 그 문화의 법이나 제도라고 하는 거. 그거 누가 만든 겁니까? 굉장히 남성 중심주의적이죠. 여러분, 모든 법과 제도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남성 중심주의적이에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건 뭐냐면 남자들은 여성과 관련된 법을 만들지 말아라. 굉장히 일리 있는 말이기도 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도 연원적으로 따져보면 법과 제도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고려하지 않는. 예. 이건 이제 여성 인권 차원도 있고, 그 다음에 여성주의, 페미니즘과 관련된 논의도 있고, 우리가 이제 그런 주요 이론들을 살펴보겠지만, 뭐 미국 사회가 어디로 갈까요? 예. 굉장히 이런 어떤 정치적인 공론장에서 과연 이제 그 미국이 어떤 선택을 할 건지 한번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한국 사회도 이거 말고도 여러분 이제 능력주의라고 하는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결국에 이제 그 한국 사회의 어떤 제한된 그런 어떤 그 사회적 자원들이, 사회적 자원들이 개인의 노력이라든가 재능에 따라서 불평등하게 분배되는 것이 정당화되는 사회 시스템, 그걸 우리가 능력주의라고 그러죠. 능력은 개인적 차원이지만 주의가 붙으면 시스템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러죠. 뭐 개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어떤 것을 이루면 그 사람에게 사회적 자원이 불평등하게 뭐 더 많이 돌아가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래서 많이 강조했죠. 우리 대한민국 사회 능력주의 사회고. 예. 근데 이제 이 능력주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이고, 정말 한국 사회가 능력주의 사회인가에 대한 물음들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다른 능력주의하고 상관없는, 오히려 우리 한국 사회는 뭐냐면 능력적인 요인보다도 비능력적인 요인, 너 아버지 누구시냐, 너 어머니 누구시냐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그 사람에게 정말 다른 사람이 쫓아올 수도 없는 그런 간극들을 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 많이 보고 있죠. 한국 사회는 능력주의 사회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예, 오히려 이제 계급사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그러면, 이런 문화 연구를 통해 보면 얼마나 그 지배 이데올로기가 한국 사회가 능력주의 사회인 양 홍보하고 그러한 이데올로기를 자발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들어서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지 않도록 자발적 복종을 이끌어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성공적으로. 근데 거기에 균열이 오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뭐 한국 사회에 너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지금도 이제 계속 재판 결과가 나오고 있고 그러지만 정말 그런 스펙은 일반 사람들은 접근할 수도 없고, 예, 그게 뭐 무슨 능력주의 사회냐는 거죠. 이제 그런 허상을 우리가 보게 됐잖아요. 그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들이 바로 이제 이런 논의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걸 이제 그 허상을, 그 조작을 이제 우리가 꿰뚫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좀 불편해요. 예, 그냥 모르고 살면 편할 수 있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알고 그러면은 조금 이제 화도 나고 분노하게 되고, 그렇다고 무슨 뾰족한 방법도 없고, 차라리 그냥 모르고 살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그랬을 텐데 공연히 그냥 아는 건 많아져 가지고 화가 나는 거죠. 이런 모습들을 보고 그러면서 이제 뭐 능력주의 사회라고 막 떡 벌리고 막 이러는 거 들어보면은 정말 기가 찬 거죠. 그런 부분들이. 뭐 어쩔 수 없죠, 뭐 여러분. 그냥 운명이다 생각하고 그냥 한 학기 한번 지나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보면은 문화 개념이 문명하고 달라요. 여러분 여기에 이제 나와 있던 처음에는 이제 동의어고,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문화나 문명을 구분을 안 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좀 구분을 하죠. 여러분 문화하고 문명은 뭐 우리 쉽게 얘기할까요? 문화라고 하는 것은 뭐 리하르트 바그너의 음악이라고 한다면, 문명이라고 하면은 뭐 크리스찬 디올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명품 뭐 하여튼 좀 어떤 추상적인 거하고 좀 뭐 물질적인 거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문화와 문명은 그런 식으로 쓰레기, 우체통은 문명이지만 우체통의 색깔은, 예, 또 아주 그거 이제 그 색깔이 갖고 있는 특별한 의미들이 있잖아요. 정치적이든 상징적이든 그런 것들은 문화가 되겠죠. 예, 그렇게 우리가 좀 얘기할 수가 있겠고, 이 문화 연구와 관련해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이론들이 뭐냐? 그건 여러분 우리 강의계획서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되게 이제 많은 이론들이 여기 들어있는데 이거 완전히 되게 힘들어요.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이게 한두 개가 아닌데. 근데 우리는 이걸 다루고 굉장히 배우는 게 많아요. 예, 이거를 하게 되면은 일단 이제 마르크스주의 있지 않습니까? 뭐 대표적으로 이제 칼 마르크스의 주저가 자본론인데, 이 자본론은 뭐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찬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자본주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본주의의 동학에 대한 과학적 분석이에요. 예. 예전에는 뭐 국보법 이런 거 해가지고 막 뭐 잡아넣고 그랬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자본주의가 왜 불황이 오고 왜 실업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빈곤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고 거기에 이제 노동자가 자본과 이 착취관계 이런 것들을 다 보여주거든요. 여전히 지금도 이 자본주의에 대한 이러한 그 깊은 분석은 이 마르크스의 이런 어떤 자본론을 첫손에 꼽죠. 그리고 이제 구조주의가 있어요, 여러분. 아, 이거 되게 멋있는, 제일 많이 쓰입니다. 이게 문화 연구에서. 그리고 구조주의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뭐 후기 구조주의 또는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후기 구조주의의 그 문학 파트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이 이론들이 하려고 하는지를 살펴볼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신분석학, 우리가 이제 프로이트라든가 라깡 이런 사람들의 얘기들을 또 살펴볼 겁니다. 저는 뭐 프로이트는 아주 남성 중심주의자에다가 되게 가부장제에 아주 쩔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뭐 우리가 좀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지만 프로이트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서 우리가 또 봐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보통 정체성의 정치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이제 이 페미니즘, 여성주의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종주의도 있죠. 여러분, 피부색이 열등함의 표시입니까? 뭐 우리는 뭐 열등한 겁니까? 이러면 그런 인종주의 문제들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특히 이제 우리는 이제 그 탈식민주의, 우리가 이제 일제 강점기를 겪었기 때문에 그러한 이론들을 또 보면서 우리가 이제 프란츠 파농 볼 거거든요.
정말 가슴이 아프죠. 예, 보다 보면은 정말 그 절절, 구구절절, 예, 다 우리 얘기고. 그래서 이런 많은 이론들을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우리 책에 있으니까 한번 쭉 한번 그 주요 이론들의 이름 정도를 한번 봐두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 문화 연구라고 하는 이런 어떤 학문, 이런 분과학문 아니죠. 이런 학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은 그러한 간학제적 비판 이론이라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 문화 연구는요, 이 사회에 대한 그 아주 그 날선 비판 이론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예. 비판이라는 거는 깊이 있게 연구한다는 뜻이거든요. 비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좀 머리 아픈 얘기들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들어보시면 그래도 뭐 남는 게 있겠죠. 예. 다 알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예. 자, 뭐 할 얘기는 많지만, 예, 오늘 다 할 수는 없는 얘기고, 이 정도로 하고, 제가 이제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쌓고 쌓고 쌓다 보면 나중에 가서 이제 이 문화 연구가 갖고 있는 어떤 이런 비판적인 기능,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체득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한테 분명히 도움이 되고 굉장히 유용한 삶의 도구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장시간 고생하셨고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